아이고 이뻐. 응, 올라와서 먹어. 민트야, 일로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뿅, 뿅, 뿅. 넓게 달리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뿅. 아이고 이뻐. <laughs> 민트야, 일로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여기 있어. 민트야, 여기 있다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<laughs> 여기, 민트야. 응, 여기 있다. 여기 어떻게 올 거야? 아니야, 저기 돌아서 와, 민트야. 여기, 일로 가면 돼. 일로 가. 일로 가서, 일로 가봐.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되잖아. 그래, 이거야. 아이고, 잘했어, 아이고, 잘했어. 왜 이렇게 등치가 크지? 당당히 먹네, 민트. 인형이랑 민트랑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네.